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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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초연 씨 괜찮아요?
환혼이는 언제 봐도 적응이 안 됩니다.
금지된 술법으로 혼과 육체가 바뀌었으니 멀쩡할 리가 없어요, 아주. 환혼의 대가는 끔찍합니다. 폭주 상태에서 기를 보충하지 않으면 수기가 빠지면서 돌로 굳어버리게 되죠.
아휴, 끔찍해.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아무나 환혼인이 되는 건 아니니까요. 환혼술은 우리 장강 관주님처럼 최고의 술사만 구사할 수 있거든요.
이제 환혼술을 멈춰야 할 것 같구나.
하지만 금기된 것은 사람을 욕망하게 하지 않습니까?
자네는 할 수 있지 않는가? 환혼술.
모든 일은 그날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도화를 꺾으러 갈 것이니 열매가 맺으면 내 것인 줄 알거라. 그럴 순 없어.
아니, 애초에 환혼술이 없었더라면 아기의 운명이 바뀔 일도 없었겠죠?
어찌 아비가 자기 아들에게 이런 짓을 한단 말인가?
내 아들.